2013년 3월 29일 최후의 순간까지 순종하심으로 승리하신 예수님. 요한복음 19장 28절로 30절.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드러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둘째 아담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물을 기르러 온 사마리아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목마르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구원하였지만 자신은 구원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을까요? 실패한 인생의 절규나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오기의 표현이었을까요? 예수께서는 인간의 궁극적인 목마름, 영적 갈증을 해결해 주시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께서 내가 목마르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이 구절을 통해 예수가 십자가에서 자신의 한계를 드러내셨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잘못된 시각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력하게 입증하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은 시종일관 자신의 사역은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것임을 보여주십니다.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갈증 때문에 신포도주를 받으신 것이 아니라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웃을 저는 첫 번째 유월절 밤을 떠올립니다. 유월절은 이집트를 향한 죽음이요, 광야와 약속의 땅을 향한 삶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궁극적인 목마름, 갈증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입니다. 행복은 돈의 많고 적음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할 때 참 행복이 찾아옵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목마름으로 이제 이 땅에서 수행해야 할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연히 불가항력적으로 당한 고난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예수님의 자발적 순종임을 보여주는 전대미문의 획기적 사건입니다. 이 외침 다 이루었다는 실패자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아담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망 때문에 말씀에 불순종했고 그 즉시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둘째 아담 되신 예수님은 최후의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반항하지 않고 순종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외침은 실패자의 절규가 아닌 순종하는 자의 승리의 선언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숨을 거두셨습니다.
영원히 떠나가시다라는 말은 헬라어 원문으로는 성령을 주셨다라고도 읽을 수 있습니다. 성령을 주는 것은 곧 생명을 드리는 행위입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곧 삶을 공유하는 형태로 표현됩니다. 예수는 죽음의 골짜기에서 겉옷과 속옷, 그리고 자신과 교회를 잉태한 어머니뿐만 아니라 자신까지 내어드렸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성령까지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두려움에 숨어있던 제자들을 만나 성령을 받으라 하신 것을 예시하는 순간입니다. 교회는 예수를 닮은 사람들, 예수를 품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웃을 위해 겉옷과 속옷은 물론이고 어머니와 마지막 숨까지도 나누는 공동체가 바로 십자가를 자랑하는 교회의 참모습입니다. 예수께서는 최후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셨습니다. 고난주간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현재 처한 고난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순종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나눕시다.